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에 있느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중고등부 친구들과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잠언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묵상 포인트를 통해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로 묵상 포인트를 함께 나누면서 말씀을 볼 텐데요. 첫 번째 우리가 묵상할 묵상 포인트는 서로 다른 길입니다. 서로 다른 길. 오늘 본문 십구 절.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여러분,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울타리, 이 말은 가시덤불로 뒤덮인 길이라는 건데요. 자, 그러나 정직한 자의 길은 뻥 뚫린 길, 평탄한 길, 대로, 큰 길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나 하지만 우리는 현실에서 정작 이 말씀과는 반대되는 상황을 마주할 때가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히려, 오히려 정직한 자는 더 가시덤불과 같은 길을 걸어갈 때가 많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우리는 현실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즉, 게으른 자의 길을 선택할 때가 더 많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만, 여러분, 사람이 보기에 좋은 길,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고 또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사람이 볼 땐 그것이 더 좋은 것이었지만 하나님은 싫어하시는 것이다 라고 잠언에서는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현실이 게으른 자는 더 대로 같아 보이고 큰 길 같아 보이고 좋은 길 같아 보이고, 정직한 자의 길은 오히려 가시덤불로 가득한 길 같을 때가 많지만, 여러분, 정직한 자의 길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정직한 자의 길이 현실과는 달리 대로, 큰 길, 뻥 뚫린 길, 평탄한 길일 수 있는 이유, 오늘 본문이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바로 정직한 자의 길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길이라고 하는 이 말은요, 단순히 어떤 우리가 가는 길의 의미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행위, 행실, 그리고 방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게으른 자의 행실, 그의 행위, 그가 가진 삶의 방법, 방법과 가치는 가시울타리처럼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정직한 자의 행실과 행위, 그 정직한 자가 가진 삶의 방법과 가치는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인도하심 대로, 인도하심으로 큰 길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길을 가고 계십니까? 어떤 길을 걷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정직한 자의 길을 걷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함께 나눌 묵상 포인트는 겸손, 존귀히 여김을 받는다입니다. 여러분, 겸손한 것, 하나님으로부터 존귀히 여김을 받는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교훈 그리고 가르침인데, 먼저 겸손하게 지혜의 가르침을 행하면, 그리고 그것을 따르면, 즉 여호와를 경외하면 그 후에 영광이 함께 임한다라는 말씀이에요. 이 삼십삼 절 말씀이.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겸손에 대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이십이 절의 말씀은요, 조언을 듣지 않으면 계획이 실패하고, 그리고 조언자가 많으면 계획이 성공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속담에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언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게 부정적이라는 얘기겠죠. 하지만 이 말씀, 오늘 본문 읽었던 이십이 절 말씀은 이 속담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과 의논 없이 독단적으로 일을 처리하면 계획이 실패할 것이지만, 실패할 수밖에 없지만, 지혜로운 자들의 조언을 들으면 들을수록, 많이 들을수록, 그리고 그들의 조언을 듣고 일을 결정해서 계획을 진행하면 성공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의 지혜를 듣고 겸손하게 그들의 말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들, 계획들을 이루어 갈 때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자, 여기서 과부는 단지 남편이 없는 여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 사회적 약자를 의미하는 말인데요. 자, 그들의 과부의 지계, 이 지계라는 말은 땅의 경계라는 말입니다. 경계선. 그래서 땅의 경계를 정한다. 그 땅의 경계를 세우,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힘이 없는 자들의 힘이 되어 주셔서 오히려 사회적 강자들로부터 그들의 땅을 빼앗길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셔서 그들의 땅의 경계를 정하시고 저, 그 땅의 경계를 세우셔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오히려 교만한 자들의 집은 하나님이 뜯어내시고 뽑아버리신대요. 자, 집을 헌다, 이 헌다의 의미가 뜯어내다, 뽑아버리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만큼 교만한 자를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훈계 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러분, 생명을 주는 책망, 징계를 듣는 이 귀는 지혜로운 자에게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 듣는 이라고 하는, 이 듣다라고 하는 말의 히브리어는 단순히 청각의 의미가 아니라 순종하다라고 하는 뜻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단순히 귀로 듣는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말에 순종한다라는 거죠. 자, 지혜로운 자에게는 생명을 주는 징계와 책망에 대해서 기꺼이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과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혜로운 자, 겸손한 자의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훈계를 받기 싫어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경히 여긴다. 이 경히 여긴다라는 건 가볍게, 단순히 가볍게 여긴다가 아니라 자신을 싫어한다, 경멸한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교만한 자의 모습이에요. 생명을 얻도록 하는 다른 사람들의 훈계와 책망, 그들의 지혜를 통한 징계에 대해서 듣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요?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삼십삼 절의 말씀처럼 겸손함으로 지혜의 가르침을 따라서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힘쓰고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영광과 명예가 따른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존귀의 여김을 받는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모습과 삶의 태도가 여러분 어떤 사람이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겸손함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께 존귀히 여김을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두 가지 묵상 포인트로 오늘 말씀 한 번 더 깊이 묵상하시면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기록해 보시고 결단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